뮤지컬 로빈은요, 가족에 관한 얘기입니다. 아빠 역할을 처음 해봐요. 실제 아빠인데도 <laughs> 제 딸 생각을 많이 하면서 선택한 것도 있습니다.
로빈이라는 과학을 사랑하는 딸 바보 아빠인데 딸이 점점 성장해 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는 가족에 대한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.
연습 시작하는데 그 과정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. 저도 아버지이기 때문에 이번 작품에 대해서 더 애정을 쏟고 훌륭한 작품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루나는 폐쇄된 벙커 안에서 소설을 쓰면서 자유로움을 찾아가는 열여섯 살 소녀입니다. 소설 안에서 자신이 꿈꾸는 빛이 있는데 그 빛의 에너지를 어떻게 여러분께 전달드릴 수 있을지 숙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저희 로빈은요, 창작 초연으로 올라가는 작품이고요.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따뜻한 스토리예요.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제가 이번에 로봇 역할을 처음 맡았는데요. 감정이 없는 로봇 연기를 어떻게 하면 그 감정을 전달할 수 있을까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.
레온이라는 역할은 로빈과 루나 곁에서 든든히 그들을 지켜주는 친구이자 집사 로봇 역할입니다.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따뜻함이다.
저희 공연 정말 따뜻한 이야기예요. 마음이 따뜻해져서 돌아가실 수 있게끔 열심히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.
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부터 오월 십칠일까지
케이티엔지 상상마당 대치아트홀에서
저희 뮤지컬 로빈 공연합니다. 여러분들 많이 보러 와주세요.